안녕하세요. 하진입니다.
네. 오늘
저 옆에 있는 거 소개해줄까요?
네.
끈끈이 주걱하고 파리지옥이에요.
와, 이게 뭐예요?
파리지옥이에요.
이게
파리지옥.
이거는 끈이 죽어.
끈끈이 주걱.
와, 뭐하는 동물들, 뭐하는 식물들인가요?
벌레 잡아먹는 식물이에요.
무섭게 생겼네요.
근데 곧 나중에 벌레 하면 탁 이렇게 잡아먹어요.
그렇게 잡아먹어요?
그래서 나오지 못하게.
아, 나중에 꼭 벌레 잡아서 밥을 줘요. 알겠죠?
이따가 펼쳐지나 봐. 언제 펼쳐주지? 아빠 이거는 뭐야? 어?
그게 이제 커서 파리지옥이 되는 것 같아.
아빠 이거 만져봐도 돼?
만지면 물지 않을까?
안 물려.
아빠 무서운데?
이거
아빠 무서운데? 끈끈이.
끈끈이 묻었어?
맞아.
나도 해봐.
끈적끈적해. 살짝 묻혀. 어때?
다 돼?
끈끈해?
어.
그래, 그럼 다음에 또 성장일기를, 얘네들의 성장일기를 또 찍읍시다. 그럼 이제.
안녕.